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추천 입학을 노리는 주인공이 각 분야의 천재들을 가르치는 우리는 공부를 못해입니다. 수학 천재, 기계장치 엄지공주, 오가타 리즈. 문과 천재, 문학의 숲속에 잠자는 공주, 후루하시 후미노. 그리고 그녀들과 같은 학교에 다니는 공부벌레인 주인공. 가난한 주인공은 추천 입학을 노리기 위해 남들보다 열심히 공부를 하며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학원장의 호출이 있어 학원장실로 가게 되는데, 두 천재의 교육 담당이 되는 게 추천 입학의 조건이라는 천재인 그녀들에게 교육 담당이 필요할까 의문이 들었지만,
文系、理系。
그녀들이 지망하는 학교는 재능과는 정반대의 학과로 각 분야의 천재인 만큼 다른 분야도 잘할 거라는 생각을 했던 주인공은 테스트를 본 천재들의 시험지의 결과를 보자 그렇습니다. 주인공이 할 일은 그녀들의 부족한 부분을 가르쳐주는 일. 추천 입학과 그녀들의 목표를 위해 열심히 가르치는 주인공 앞에는 수영은 전국 탑 실력이지만 영알못인 타케모토 우루카, 국립의대를 지망하는 재수 중인 선배와 어째서인지 자꾸만 엮이게 되는 선생님까지. 주인공 유이와 나리유키는 과연 추천 입학에 성공하고 그녀들은 원하는 대학에 입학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공부를 못해는 츠츠이 타이시의 동명의 만화를 원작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츠츠이 타이시의 대표작으로는 니세코이 외전, 매지컬 파티제 코사키가 있습니다. 학교를 메인으로 일상 속의 소동과 러브 코미디를 위주로 전개가 되며 그 속에서 각자의 진로에 대한 고민과 슬럼프 등을 해결해가며 다양한 에피소드를 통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작중 시점이 3학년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1년의 기간 동안 수험까지 깔끔하게 이어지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이후로 만화 결말 내용까지 담고 있어 과연 주인공이 누구와 연결될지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원작인 만화의 경우 메인 엔딩 이외에도 각 히로인별로 if 엔딩이 존재하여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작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다양한 애니메이션으로 찾아오겠습니다.